복음 로마서 1장 2, 3, 4절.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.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. 소위 교리서신이라고 하는 로마서의 서두에 로마서의 가장 중요한 1, 2, 3, 4를 말하고 있습니다. 로마서 1장 2, 3, 4절, 로마서 1, 2, 3, 4에서 처음과 나중에 핵심만 연결하면 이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복음을 어떤 사람에게 물어봤더니 복된 소리라고 하더군요. 아닙니다. 복 받은 소리이고 복 터진 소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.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.